Five, four, three, two, one.
예, 내비의 영업사입니다. 예, 티에프티, 아, 말도 많고 탈도 많은 티에프티에 작업 끝났고요. 이 내비 형님은 오늘은 요거 이제 한번 좀 새로, 새, 새롭게 태어난다는 의미로 이렇게 한번 오늘은 이렇게 그물망으로 한번 해봤어요. 그물망으로. 이걸 뭐라고 하더라, 이거를? 유식한 말로. 그물망으로 오늘 배선용 해봤, 해봤습니다. 예. 트립은 제이와이 커스텀 거 작업해드리고요. 예, 그 다음에 제품은, 예, 마감재는, 예? 마감재는 뭐예요, 이거? 아이머큐리 거 아닙니까? 아이머큐리. 아이머큐리가 비에프랑 그대로 맞잖아. 예? 내비의 끝판왕. 파인드라이브 내비 아틀란의 끝판왕은 뭐다? 비에프 칠백. 예. 그럼 아이나비 끝판왕은 뭐다? 엑스 쓰리. 응? 라디오, 원, 투, 예. 사이클 넘기고. 이렇게, 예. 자동 선곡. 예. 머리가 안 돌아가면 자동 선곡이 최고야. 그냥 머리 안 돌아가. 자동 선곡을 빨리빨리 합시다. 선정리 기가 막히게 해드렸고요. 예, 보시다시피. 예. 소리 안 나. 뭐 테이프를 뭐 징징 감아 지저분하게. 테이프 감다고 잘, 테이프 안 감으면 못하는 겁니까? 선을 들어올 때요. 이런 데로 봐봐. 이런 데로 봐봐요. 노출된 거 없잖아요. 이런 데로. 노출되지 않게 한 다음에 이 안으로 다 몰려서 안으로 해서 한 다음에 작업을. 예, 보시면 여기 보면 여기도 또 배선이 안, 지난 흔적이 나타나질 않아. 이렇게 일을 하는 거야. 뭐 대충 해도 뭐 선만 테이프 안 감으면 뭐 잘하는 줄 알고 뭘 테이프를 감어. 이 형님은 브라켓으로 하, 작업을 합니다. 브라켓으로 하고 노답일 때는 뭘로 한다? 예, 노답일 때는 아, 여러분 노답일 때는 뭘로 한다? 브라켓으로 하고 노답일 때는 레진으로 하는 거. 레진으로. 레진으로 하는 게 어때서 그래? 믹스앤픽스로 하면 좋잖아. 차, 어? 폐차 때까지 안 떨어지면 좋은 거 아니야? 응? 믹스앤픽스가 내가 왜 쓰는데 내가 또라이입니까? 그거 쓰고 앉아있게. 내가 왜 쓰는데 이유를 그거를 안 떨어지려고 쓰는 거야. 내가 떨어지지 말아야지. 그러려고 쓰는 거야 그거를. 그걸 말이야 믹스앤픽스 썼다고 말이야 비아냥거리고 말이야. 뭐가 뭘로 쓸래 그러면 영원히 안 떨, 브라켓가 없으면은 브라켓가 없으면 쓰는 거야. 믹스앤픽스 쓸 수밖에 없어. 그것도 글루건으로 하냐 그렇다고? 자, 알캠. 예, 알캠 나오고, 예, 피도 넣고. 너무 짧어. 아유, 노답이야. 예.
예. 바꿔놓고, 예, 한 템포 느려요. 티에프는 원래. 예, 바로바로 안 바뀝니다. 예, 퀵 후방을 해도 안 돼. 바로바로 안 바뀌어요. 억스를 끼면 자체 소리가 죽어버려요. 이럴 때 어떻게 한다? 예, 설정 톱니바퀴 들어가서 여기서 이제 설정 들어가서, 예, 올려주고 선택, 선택은, 예, 이렇게 내비 스핀 스피커, 음분리, 자동 출력, 차량 스피커 출력, 네, 음, 음 분리 해볼까요? 자, 파인드라이브 여기서
아틀란 지도가 빠르고 편안한 길 안내를 시작합니다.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주차 모드입니다.
꺼주세요.